금요일 큐티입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 요한복음 십구 장 십칠 절에서 삼십 절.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고 성문 밖으로 끌려가셨고 골고다 언덕 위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다 이루셨습니다. 이해하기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를 대신 지고 어린 양처럼 사형장으로 끌려가 못 박히셨습니다. 빌라도는 자신을 무시하고 위협하기까지 한 유대인을 조롱하기 위해 예수님의 십자가에 유대인의 왕이라는 명패를 세 가지 언어로 매달게 했습니다. 아람어는 유대인을 위한, 헬라어는 이방인을 위한, 그리고 라틴어는 법적인 용도를 위한 언어인데 그것은 예수님의 사역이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를 위한 것이며 특별히 율법에 의해 유죄 판결을 받은 죄인들을 법적으로 죄 없는 자로 회복시켜 주신 의로우신 왕이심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갔지만 몇 명의 여인들은 끝까지 예수님 곁을 지켰습니다. 예수님은 밤새 끌려다니시며 고난과 고문을 당하시다가 십자가에 달려 서서히 피를 흘리셨습니다. 죽음 직전에 가서는 극심한 목마름을 경험하셨고 목이 마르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운명 직전에 아버지의 뜻을 모두 다 이루셨음을 고백하고 자신이 대신 죽으심으로 우리 앞에 놓인 영원한 죽음을 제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뱀의 유혹에 빠져 타락한 날에 우리를 구원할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선지자들을 통해 예언하신 구원의 약속도 다 지키셨습니다. 보이지 않아도 오래 걸리는 것 같아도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도 신실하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고소한 자는 대제사장이고 채찍질한 자는 군병이며 십자가에 못 박도록 명령한 자는 빌라도입니다. 그들의 모습은 마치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지 않고 예수님을 함부로 대하고 내 입속만 챙기는 태도와 같습니다. 아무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까닭은 바로 이러한 나의 죄 때문입니다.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를 잊지 않고 살아가야겠습니다. 이 시간 푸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푸쌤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봄이 왔네요. 꽃도 피고 산도 초록빛으로 물들고 있어요. 그리고 봄비가 와서 벚꽃이 다 떨어졌어요. 오늘 이야기해 볼 말씀은 요한복음 십구 장 십칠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학생부는 지난주 말씀과 같은데요. 오늘은 십자가의 말씀보단 예수님께서 고난과 핍박을 받으시고 죽음에 이르시기 직전에 하셨던 말씀을 가지고 이야기해 볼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다 이루었다. 과연 무엇을 다 이루었는지 제 짧은 생각으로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올바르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원래의 자리로 되돌려 주시기 위해 고난과 핍박을 견디시고 죽음에 이르시기까지 하셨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그리고 우리의 평생을 예수님을 사랑합시다. 기억합시다. 우리 기도의 마지막은 예수님 이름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